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예담 아동부 친구들. 우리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죠? 네. 우리 지난주에 옷이 더러워지면 깨끗이 빨을 것처럼 늘 우리도 하나님께 회개하고 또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그쵸? 그때 우리 2학년 꼬마 친구가 전도사님한테 전도사님, 다음 주에는 죄에 대해서 설교하실 거죠? 이렇게 묻더라고요. 너무너무 뿌듯했습니다. 오늘 좀 무거운 주제지만 죄가 뭘까 한번 여러분들하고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죄가 뭘까요? 죄가? 친구 때린 거? 욕한 거? 거짓말한 거? 또 엄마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몰래 게임한 거? 동생 꼬집고 때린 거? 남의 물건 몰래 가져온 거? 그래요. 그런 것들 죄죠. 또 TV에서도 봤을 거야. 나쁜 짓 한 사람 어떻게 해요? 경찰 아저씨가 잡아가죠. 네. 이걸 볼 때 죄는 반드시 처벌이 있다라는 거야. 죄를 지으면 반드시 처벌이 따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는 피해야 돼. 죄는 멀리 해야 돼. 죄를 짓지 않아야죠. 근데 우리는 우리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그러한 법들을, 규칙들을 우리가 지키고 살아가요. 그런데 우리는 세상에서 살지만 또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 법도 알아야 한다. 하나님 나라의 법을 알려면 성경을 우리가 알아야겠죠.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무엇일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 창세기 2장, 3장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요절 말씀, 우리 창세기 2장 16절, 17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도록 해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누가 하신 말씀일까요? 네, 하나님이 하셨죠. 여러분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여러분들 다 믿죠? 다 알고 있죠? 네. 우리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너무 좋아하셨어요. 특별히 사람을 만드시고 너무 행복하셨어요. 그래서 동산에 아담과 하와를 두신 거예요. 여러분, 이 에덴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어떤 곳이었을까? 어떤 곳이었을까? 막 꽃들이 만발하고 또 과일나무에 과일들이 주렁주렁 열려 있을 거야. 탐스러운 열매들이. 또 짐승들이 동산에서 뛰어다니면서 놀았을 거야. 아주 아주 평화롭고 그런 곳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만드신 그 세상에 죄가 들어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에는 죄가 없었어요. 하나님은 선하시고 거룩하신 분이라고 했죠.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에는 죄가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만든 그 세상에 불법자가 나타났어요. 누굴까요? 네, 악한 사단 마귀예요. 이 마귀가 뱀을 통하여서 에덴에 들어옵니다. 3장 1절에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러분, 뱀의 질문이 참 이상하지요. 우리 요절 말씀 16절에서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마음대로 먹어라 그랬죠. 그런데 지금 뱀은 하와에게 아주 부정적인 질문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인 생각이 들게끔 말하고 있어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라고 묻는 거예요. 근데 하와가 어떻게 대답하냐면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먹을 수 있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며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하와의 대답도 참 이상하죠. 우리 17절에 보니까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하와는 죽을까 하노라, 죽을지도 몰라, 죽을 거야 라는 그런 애매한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때 바로 사단이 뭐라고 하냐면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희는 반드시 죽을 거야 라고 했는데 사단은 정반대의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정반대의 말을. 너가 결코 죽지 않을 거야. 곧이어 뱀이 5절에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이다. 여러분, 지금 뱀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그것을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된다는 걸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너희 못 먹게 하는 거야. 너희 저거 먹으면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과 같이 돼. 너희가 이 에덴 동산의 주인이 되는 거야. 라고 말하는 거야, 뱀이. 그런 마음을 하와에게 심어주는 거야. 하와가 뱀의 말을 들어보니까 그럴 것 같아. 그런 생각을 하고 올려다보았어. 선악나무의 그 열매를 보니까 평상시에는 늘 지나다니면서 보던 열매야. 그렇게 눈에 들어오지 않았던 그 열매가 다시 보이는 거야. 어떻게 보이냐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여러분, 지금 하와가 선악나무의 열매를 따서 먹었어요. 어? 안 죽네? 남편에게도 주었어요. 지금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어요. 에덴 동산의 주인이 누구시죠? 이 우주 만물의 주인이 누구시죠? 아담과 하와의 주인이 누구시죠? 전사님의 주인이 누굴까요? 여러분들의 주인이 누구죠? 하나님이신데. 그쵸? 지금 이 하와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습니다. 왜 어겼을까요? 왜 어겼을까요? 네. 왜 어겼을까요? 하와의 마음에 사단이 어떤 마음을 심어줬죠? 네. 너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너 하나님 없이도 이 에덴에서 너가 주인이야. 너가 주인이 될 수 있어. 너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어. 살 수 있어. 이렇게 이런 마음을 심어준 거야. 그러한 욕심이 하와의 마음에 들어온 거예요. 그 마음의 생각이 바로 이러한 불순종을 만들어 온 거야. 이 불순종이라는 죄의 결과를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들 동생 때렸어요. 그쵸? 막 때렸어요. 왜 때렸을까요? 그냥 그날 기분이 나빠서 그냥 때렸을까요? 아니요. 평상시에 엄마가 동생만 예뻐하는 것 같아. 응? 동생이 막 뗐으면 동생 거는 다 해주는데 나만 혼나. 동생이 미워요. 평소에 미운 마음이 들어와요. 그러다가 어떠한 일이 생기면 그렇게 동생을 팍 하고 때리는 거예요. 친구 물건 가져왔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남의 물건을 가져오나요? 아니죠. 평소에 그것이 너무 부럽고 그것을 가지고 있는 그 친구가 너무 부럽고 가지고 싶고 그러한 마음이 차곡차곡 쌓였겠죠. 근데 어느 날 그 친구가 그것을 흘리고 간 거야. 그런데 아무도 없어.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슬쩍 가져온 거야. 이렇게 우리 마음에 나쁜 마음, 나쁜 생각을 심어주는 악한 사단 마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악한 사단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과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야.
만약에 하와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면, 또 믿고 있었다면 절대 이 선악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않았겠죠. 여러분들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단은 늘 그렇게 우리를 유혹해요. 우리를 죄짓게 해요. 우리를 죄짓게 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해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지 못하게 해요. 왜 그럴까요? 사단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을 제일 싫어해요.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을 방해해요. 우리가 죄를 지으면, 우리가 죄를 지었어. 아담이 하와가 하나님께 불순종했어. 죄를 지었어요. 그 결과 에덴에서 쫓겨났죠. 죄의 결과는 바로 하나님과 분리되는 거야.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를 죄짓게 하는 거야. 죄짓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수 없게끔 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알아야겠죠. 하와처럼 죽을지도 몰라 이렇게 애매하게 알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잘 배워야 돼요. 여러분이 열심히 읽어야 돼요. 다음 주에는 전사님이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오셨다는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예수님이 오실 수밖에 없었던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죄가 뭐라고요? 오늘 이 아담과 하와, 우리 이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죄가 뭘까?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마음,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그러한 마음들, 하나님 없이 살고 싶은 그러한 마음들, 그것들이 죄라는 거예요. 그것으로부터 죄가 출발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이다. 그리고 사단이 우리를 자꾸 죄를 짓게 하는, 충동하는 그러한 일을 하는데, 우리의 말씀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으면 우리는 사단을 물리칠 수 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되어서 살아가는, 죄를 멀리하는 우리 예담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늘 말씀의 기준을 삼고 살아가는 우리 구월 예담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기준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옳다고 여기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예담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